축가를 굉장히 좀 많이
축가 전문 가수.
저희는 유닛 활동을 저 축가로 하러 다닙니다.
아, 유닛 활동을?
네, 넷이 다니면 또 너무
가격이 좀 오르잖아요.
올라와서.
가면 어떻게 뭐 불러줘요?
청혼이죠. 거기 보면은 제가 마지막에 포효를 하잖아요.
예, 그러니까 거기를.
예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일단 빼요.
아, 왜 빼요?
왜 빼? 그러니까 하이라이트인데.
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놀라실까 봐.
여기서는 한번 좀 그거를 원한다고 하고 한번 좀 거기를 좀.
내가 신랑인데 나 넣어줘야 돼.
포효를 포효를 한번 해주세요.
좀 제가 동작이 있는데.
예.
I will make you smile. Yeah!
아, 놀라시겠는데?
이래서 놀라셔서 안 돼요.
어르신들은 저렇게.
아, 진짜.
우리 린 씨도 사실 축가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?
네.
저 너무 많이 뵀어요.
아, 그래요?
시장에서.
린 씨는 뭐 불러줘요? 이제 축가 하시면.
저는 팝을 주로 부르는데 나탈리 콜의 L.O.V.E라는 노래 있잖아요.
아, 그거 조금만 한번 조금만 해줘. 예.
It's for the way you look at me.
기가 막힌다. 이거구나, L.O.V.
O is for the only one I see. V is very, very extraordinary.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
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끼 부리는 거.
아, 야, 이거 기가 막히네.
교태 작렬이야.
이거 봐, 이거 봐요.
아니, 근데
JTBC.